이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의자에 걸린 옷더미가 순간 사람처럼 보여서 놀란 적 있지? 그냥 피곤해서 본 착각이라고 넘겼어. 안타깝게도 내 분석은 달라. 그건 옷이 아니야. 시스템 감시자들이 평범한 텍스처 뒤에 숨어 있는 거야. 가끔 시스템에 로딩 오류가 생기면 놈들의 위장이 깨지고 진짜 얼굴이 드러나는 거지. 벽지의 얼룩, 구겨진 이불. 지금 네 방의 모든 것이 널 감시하는 눈일 수도 있어. 만약 그 옷더미가 널 보고 있는 것 같다면 절대 눈을 떼지 말고 당장 불을 켜. 그것이 내 침대 위로 기어오기 전에.
더 많은 진실은 구독.